안녕하십니까. 경비취업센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그 질문사항을 좀 올려주신 분이 있어서 저희가 하나하나 답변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사항이 근로계약서상 12월 31일까지 되어 있는데 굳이 사직서를 받는 게 맞습니까? 누구는 사직서를 미리 받는 게 위법이 아니다. 사직서를 받는 게 맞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네요. 또 실업급여 때문에 계약 만료로 사직서를 받는다고 하시는데 어떤 게 맞습니까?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우선 간략하게 얘기하면 12월 31일까지 근로계약서상 계약이 돼 있으면 사직서를 안 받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경비회사 측에서는 통보만 하면 돼요. 선생님은 12월 31일 날 그 계약 만료이기 때문에 계약 만료입니다. 통보만 하면 되지 굳이 사직서를 받을 필요 없습니다. 사직서를 뭐 안 받아도 된다 이런 게 정답이고요. 굳이 사직서를 꼭 또 계약 만료상의 계약 만료 날짜가 있는데 사직서를 또 받을 필요는 없죠. 여기 뭐 위법이다가 아니다가 아니라 사직서를 안 받고 통보만 하는 게 정석입니다. 그런데 이제 일부 경비회사들이 사직서를 또 받는 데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지금 뭐랄까 안전장치 비슷하게 받는 건데 그건 사실은 별 의미가 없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담당 부장들이 잘 몰라서 하는 거고요. 사직서 안 받고 그 계약 만료 전날이나 그 이전에 통보만 하면 됩니다. 또 두 번째, 이분이 계약 만료로 사직서를 받는 게 실업급여 때문이라 뭐 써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그랬는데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근로계약서에 12월 31일로 근로계약을 썼지요. 썼는데 12월 31일 날 사직서 안 쓰고 그냥 나왔어요. 그래도 경비회사에서는 계약 만료로 노동부에 신청을 합니다. 경비원들이 그 근무를 하시다가 입사나 퇴사 시에 경비회사는 그 노동부에 사유를 쓰는 그 코드 넘버가 있어요. 이분이 뭐 개인 사정으로 퇴사한다, 뭐 계약 만료다, 뭐 권고사직이다, 여러 가지 그 코드 넘버가 틀려요. 그래서 그 경리부 측에서 코드 넘버를 이렇게 적어요. 그래서 이분이 사직서에 보면 개인 사유라고 썼다 그러면은 개인 사유 코드로 퇴사가 되는 거고, 보니까 이분이 뭐 12월 31일 날 계약 만료인데 12월 31일 날 나갔다 그러면은 당연히 사직서가 없어도 계약 만료로 코드를 찍습니다. 이런 경우에 며칠 있다가 내가 실업급여를 받으러 갔는데 만약에 노동부에서 당신은 계약 만료로 안 돼 있어요 그러면 경비회사에 부탁을 해서 근로계약서를 하나 받으시든가 아니면 근로계약을 체결했을 때 법적으로는 두 부를 써서 한 분은 경비회사가 가지고 있고 한 분은 근로자가 가지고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근로계약서를 제시하시면 그건 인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근로계약일에 그만둔 거는 무조건 계약 만료로 통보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게 맞다 틀리다가 없는 거고요. 꼭 사직서를 쓰고 계약 만료로 써야 받는 거는 아니고 안 써도 계약 만료일에 사퇴를 하신 거는 자동으로 계약 만료로 경비회사 경리부에서 그렇게 노동부에 신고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10명이 근무하는 사업장인데 용역비를 아끼려고 직영으로 한다는데 가능한가요? 그랬는데 당연히 그거에 가능하죠. 그 단지에서 뭐 직영을 하든 용역을 주든 본인들 마음인데 오히려 직영위로 하는 업체가 지금은 다 용역으로 전환을 해요. 왜 그러냐 그러면 관리소장이 머리가 아파요. 이 경비를 관리하다 보면. 그리고 용역을 준다 그래서 굳이 용역비가 많이 뭐 더 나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직영으로 하던 업체들도 많이 그 용역을 주는데 이 단지가 이 질문대로라면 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건데 용역비를 지금까지 용역을 주다가 용역비를 아끼려고 직영을 한다 그러는 거는 뭐 가능은 하지만 동대표나 소장님이 약간 생각이 좀 부족해야 그러는 게 맞는 행위 같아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건데 뭐 그렇게 한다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왜 아파트마다 임금이 다르고 30일 기준 10일 근무는 뭐죠? 이렇게 질문해 주는데 30일 기준 11일 근무는 제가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요. 아파트마다 임금이 틀린 거는 최저임금 곱하기 근로시간입니다. 경비원 급여는 무조건 30살 먹은 경비원이든 80살 먹은 경비원이든 동등하게 그해 최저임금 곱하기 근로시간을 주는 거고요. 당연히 아파트마다 휴게시간이 틀리기 때문에 급여가 틀리죠. 그래서 아파트마다 다 틀립니다. 저 급여가. 또 점심도 뭐 1시간을 주는 데가 있고 1시간 반을 주는 데가 있고, 또 두 번째로 임금 중에서 야간 밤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 임금은 최저임금의 1.5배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에 잠을 많이 자는 데는 또 급여가 적을 테고요. 1.5배로 계산하면 급여가 줄어드니까.
또 어디는 밤에는 좀 뭐 낮에는 좀 많이 재우고 밤에 근무를 많이 시키면 1.5배라 조금 근무가 차이가 나고, 그래서 아파트마다 임금이 다른 거는 최저임금의 근로시간 때문에 다른 거고요. 30일 기준 11일 근무는 뭐죠 그러는데, 이거는 제가 무슨 질문인지 듣다 듣다 이 생활에서 처음 듣는 질문이에요. 이건 모르겠고, 또 24시간 격일제 한 달에 4일을 쉬게 해야 된다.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랬는데 이것도 무슨 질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마 제가 그 짐작을 할 때는 연차 수당이나 월차 수당 관계로 인해서 단지에서 연월차 수당을 그 용역회사에 지급을 안 하고 휴가를 주려는 단지도 있어요. 그래서 한 달 근무 중에 이제 연차라든가 월차 이 대상이 되는 분들한테 연차나 월차를 돈으로 지급을 안 하고 이제 그걸 휴가를 주는 방법이 있겠죠. 이런 거 같은데 4일을 쉬게 했는 게 그런 건데, 정확한 답변은 이걸까지는 들어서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아파트마다 왜 임금이 다르고 30일 기준 11일 근무는 뭐죠 하는 분은 이것도 아마 연월차하고 해당이 되는 얘기 같은데, 이건 좀 더 자세한 내막을 들어봐야 알지 이 질문상으로는 무슨 얘기인지 뭔지를 모르겠는데, 아마 90% 연차 수당, 월차 수당에 관계되는 무슨 얘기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경비 취업 준비 중인 50대 중반입니다. 경비원 신인교육 이수증을 수료했는데 신입이라 어디로 연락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워크넷 등록을 했는데 쉽지가 않네요. 직업소개소 같은 곳에 신청을 해야 빠를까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글쎄 이거는 제가 이제 직업소개소 허가를 내고 저는 경비만 취업을 소개해주는 경비 취업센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경비만 취업을 하는 그 전문가라고 볼 수 있죠, 제가. 그런데 지금 직업소개소라고 이렇게 그 허가를 내고 이 경비 취업해주는 분 중에 경비만 전문의로 하는 분은 굉장히 드물어요. 왜냐면 뭐 그 이것저것 뭐 다른 업종도 많이 취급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유별나게 경비만 전문의로 취급을 하고, 또 이게 그 워크넷이라든가 뭐 수원시청이라든가 아니면 뭐 각 그 구청 노인회관 이런 데에서도 소개를 하는데, 제가 뭐 솔직히 이거 좀 뭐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아무래도 경비만 전문으로 하는 직업 소개소가 전문성이 있어서 정확하게 하겠죠. 대신에 직업 소개소는 이제 수수료를 받고요. 그 노인회관이라든가 뭐 시청 복지센터라든가 워크넷 같은 데는 수수료를 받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데는 아무래도 국가에서 보조를 받기 때문에 거기도 돈은 국가에서 보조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리저리 실적이라는 게 꼭 취업 실적보다는 많은 사람을 그냥 이리 보내고 저리 보내면은 그 나라에서 지원금이 나와요. 그래서 어느 분이 이제 저희한테 와서 얘기하기를, 아니 구청에서 무슨 저기 노인 일자리 센터에서 면접을 보러 가라 그랬더니 한 명 뽑는데 30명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냥 왔다 그랬는데, 구청이나 이 노인복지센터는 또 많이 보내야 그분들이 그 실적이 또 올라가요. 그래서 그분들도 점수를 매기는 게 있어서 그분들은 그럴 수밖에 없고, 또 그 노인 취업센터나 일자리 센터가 경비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미화, 운전수, 뭐 보육교사 여러 가지를 하시기 때문에, 글쎄 이거는 뭐 제가 뭐라고 설명을 드릴지 모르지만 제가 그냥 뭐 욕먹을 각오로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 전문적으로 경비만 취업을 소개시켜주는 전문 그런 소개소에 가시는 게 아무래도 좀 정확하고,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엉뚱한 질문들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해가 가요. 왜냐 그러면 어디 가도 이걸 내막을 설명을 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말씀하신 그 어디야, 그 워크넷에서도 무슨 내막도 답변을 못 해줄 테고, 노인복지관에서도 이 뭐 경비업법에 대한 설명을 못 해줄 테고, 구청 사회복지관에서도 설명을 해줄 능력이 안 되는 분들이 그냥 단순히 소개만 하시는 거기 때문에 조금 전문성은 많이 떨어진다고 보죠. 근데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일이지 이걸 뭐 제가 뭐라고 답변하기는 좀 난처한 얘기 같고요. 오늘까지 그 한 몇 건 그 질문이 들어온 걸 답변을 드렸습니다. 또 여기서 혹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이해 못하는 질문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은 다시 한번 자세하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그 질문에 들어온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